네, 사랑하는 초등 2부 친구 여러분, 오늘도 성경 암송과 통독의 자리에 나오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 암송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암송할 말씀은 사사기 21장 25절의 말씀입니다. 잘 아는 말씀이니까 우리 눈 감고 함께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 21장 25절 말씀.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이사야 52장과 53장 말씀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목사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깨어라 깨어나라 시온아, 어서 깨어 일어나 능력의 옷을 입어라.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아, 아름답고 화려한 네 예복을 다시 입어라. 이제부터 할례받지 않은 자들과 부정한 자들은 다시는 네게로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예루살렘아, 네 몸에 묻은 흙 먼지를 털고 일어나 네 보좌에 앉아라. 포로되었던 딸 시온아, 네 목을 묶고 있던 사슬을 풀어라. 이제 주께서 말씀하신다. 네가 아무 값없이 팔려갔으니 또한 아무 값없이 풀려날 것이다. 주께서 또 말씀하신다. 내 백성이 예전에 살려고 이집트에 내려갔다가 그 땅에 억류당해 고통을 당하더니 그 뒤에는 아시리아가 아무 까닭 없이 내 백성을 짓누르고 억압하는구나. 주께서 또 말씀하신다. 그런데 이제는 바빌로니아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으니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해야 할까? 내 백성이 아무런 까닭도 없이 잡혀갔지만 그들을 다스리는 지배자들은 그들을 짓밟고 모욕하며 하루 종일 내 이름을 더럽히고 있지 않은가? 그러니 이제 내가 내 백성으로 나의 이름을 알게 하겠다. 내가 내 백성에게 구원을 베푸는 그날 내 백성들은 내가 바로 그들에게 말한 그들의 하나님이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될 것이다. 그렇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자가 바로 나다. 오, 참으로 반갑고 기쁘다. 기쁜 소식, 곧 평화와 구원의 기쁜 소식을 가지고 산을 넘어 힘차게 달려오고 있는 저 발걸음은 어찌 그리도 아름다운가. 그들은 선포하기를 마침내 구원이 이르렀다 하고 또 시온을 향해 외치기를 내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하는구나. 자, 들어보아라. 저 망대 위에 파수꾼들이 먼저 보고 목청을 높인다. 마침내 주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시는 광경을 그들 모두가 직접 보고서는 크게 기뻐서 다 함께 환호성을 지른다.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모두 다 함께 환호성을 지르며 기뻐하라. 마침내 주께서 자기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속량하셨다. 주께서 온 세상 만민들이 다 보는 앞에서 자신의 거룩한 팔을 걷어 올리시니 우리 하나님의 크신 구원을 온 땅의 구석구석까지 저 세상 끝에 사는 자들까지도 다 보게 될 것이다.
떠나라, 떠나라. 너희는 포로된 땅에서 떠나라. 모든 부정한 것들을 만지지 말고 그 땅에서 떠나라. 주님의 거룩한 물건을 운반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스스로를 깨끗하게 하여라. 그러나 놀란 듯 당황하여 황급하게 떠나거나 도망치듯 허겁지겁 떠나지는 말아라. 주께서 너희 앞에서 너희를 인도해 주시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너희 뒤에서 너희를 호위해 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주께서 말씀하신다. 보라, 나의 종은 현명하게 처신하리니 모든 사람이 그를 높이고 존경하게 될 것이다. 예전에는 그의 얼굴이 아주 많이 상하였고 그의 모양새도 사람의 형상이라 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망가졌기에 그를 보는 사람들마다 놀라서 고개를 돌릴 정도였다. 그러나 이제는 온 세상 만민이 그를 보고 크게 놀라고 온 땅의 못 왕들이 너무 놀라서 자기 입을 열지 못할 것이다. 이는 그들이 지금껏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일을 그를 통해 보게 될 것이고 지금껏 아무도 말해주지 않은 것을 그를 통해 듣고 깨닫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전한 소식을 누가 믿었느냐? 주의 권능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진실로 그는 주님 앞에서 연한 순과 같이 마른 땅에서 나온 싹과 같이 자라났기에 그에게는 아름다운 모양도 없고 위엄 있는 풍채도 없어서 우리가 보기에 아무 볼품이 없으니 도대체 우리를 잡아 끌 만한 훌륭한 것이 하나도 없었다. 우리가 부러워할 만한 것이 그에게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래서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버림을 받았으며 슬픔과 고통을 많이 겪었다. 또한 질병도 항상 앓고 있었다. 그를 보는 사람들마다 얼굴을 돌리며 그를 외면했기에 그는 사람들에게서 숱한 멸시를 받았다. 우리마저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고 그를 얕보고 업신여겼다. 그러나 사실은 그가 짊어지고 있는 모든 질병은 우리의 질병을 대신 짊어진 것이었고 그가 겪고 있는 모든 아픔은 우리의 아픔을 대신 겪었던 것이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의 잘못으로 그가 하나님께 마땅한 징벌을 받아서 그처럼 온갖 고난을 겪고 있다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었고 그가 상처를 입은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다. 그처럼 우리 대신 그가 벌을 받음으로 인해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우리 대신 그가 매를 맞음으로 인해 우리가 고침을 받은 것이다. 그때 우리는 모두 길 잃은 양과 같아서 저마다 각각 제 갈 길로 흩어져 갔지만 주께서는 그에게 우리 모두의 죄악을 지게 하셨다. 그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홀로 짊어진 채 모진 학대와 고문을 당했지만 끝내 입을 열지 않았다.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잠잠하였고 털 깎는 자 앞에 선 어린 어미 양처럼 입을 열지 않았다.
그는 체포되어 유죄 판결을 받고 처형장으로 끌려갔지만 그의 세대에는 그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그가 찔림을 당하여 사람 사는 땅에서 끊어진 것은 오롯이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었지만 그의 세대 가운데는 그가 그렇게 죽임당한 것이 자기들의 죄악 때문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진실로 그는 폭력을 쓴 일도 없었고 거짓말을 입에 담은 적도 없었지만 사람들은 그를 악인들과 함께 처형하였고 그렇게 악인들과 같이 죽인 후 그를 부자의 무덤에 묻어버렸다. 그러나 그가 그처럼 상처를 입고 병들고 고통당한 것은 주께서 원하신 일이었다. 주께서 그의 생명을 속건제물로 기쁘게 받으시면 그는 자손을 보게 될 것이고 또 오래도록 살 것이다. 그리하여 주의 뜻이 그를 통해 온전히 이루어질 것이다. 주께서 이르시기를 모든 고통을 다 겪은 후 그는 자기 영혼이 애쓰고 고통당함으로써 얻어진 결과를 보고 매우 흡족하게 여길 것이다. 그렇다. 이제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의 지식으로 많은 사람들을 의롭게 하겠고 또 그들의 죄악도 친히 감당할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그로 하여금 존귀한 자들과 함께 자신의 몫을 충분히 차지하게 하겠고 강하고 위대한 자들과 함께 전리품을 마음껏 나누어 가지도록 하겠다. 그것은 그가 자기 백성을 기꺼이 내던져 죽기까지 함으로써 자신이 범죄자들 가운데 하나로 취급당하는 것을 마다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사실은 그가 많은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짊어진 채 그들 범죄자들을 위하여 중재하였던 것이다 하셨다. 아멘. 네, 오늘도 암송과 통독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완료한 친구들은 댓글에 이름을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남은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고 우리는 내일 또다시 암송과 통독의 자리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내일 또 만나요. 안녕.